세계 3대 박물관으로 손꼽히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매년 1,000만 명이 방문하는 이곳엔 일반 관람객들은 모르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낡고 손상된 예술품을 복원하는 복원실인데요. 다빈치의 모나리자, 밀로의 비너스 같은 작품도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루브르 복원사 손에서 예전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죠. 그런데 최근 콧대 높기로 유명한 루브르 문화재 복원팀이 한국의 작은 마을을 방문해 이것을 달라고 애원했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서랍에 찢어진 내피에 종이를 오려 붙이고 구멍을 메워 나무에 부착하는 데까지 1년이 걸립니다. 가구가 손상 하나 없이 완벽하게 복원되자 루브르 문화재 복원 전문가들이 만져보고 비춰보고 엑스레이 촬영본을 통해 종이 성분도 분석합니다. 이것은 200년도 넘은 19세기 바이에른 왕국의 막시밀리앵 2세의 책상인데요. 서랍의 자물쇠 부위가 손상되자 루브르 박물관에서 우리나라의 전통 한지를 이용해 완벽하게 복원해낸 것입니다. 전문가들도 박수를 칠 정도로 완벽하게 복원된 이 책상은 루브르 본관 2층 리슐리 외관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의 복원팀장 아리앙 씨는 전통 한지의 강한 내구성과 투명함, 섬세함이 이 복원 작업에 딱 맞았다며 매우 만족스러워합니다. 루브르 소장품 대부분 몇백 년 이상이기 때문에 일정 기간마다 수리를 해야 하는데 한지를 처음 사용해본 복원사들이 한지의 우수함에 흠뻑 빠진 것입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부자 가문으로 손꼽히는 로스차일드 가문의 소장품 중 하나인 성 캐서린의 결혼식을 복원하는 작업에도 한지가 사용됐습니다. 이 작업을 할 때 루브르 복원사들은 블라인드 테스트로 복원 종이를 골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복원이 끝나고 확인해보니 복원사들이 선택한 한지 두 장이 모두 우리나라의 문경 한지였던 것입니다. 세바스티앙 진로 복원사는 문경 한지는 품질도 뛰어나지만 화지 제조 방식과는 전혀 다르게 천연 알칼리제인 양잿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럽고 우아한 색상을 보였다고 극찬했습니다. 문화재 복원시장에서 아무도 알지 못했던 한지. 우리의 전통 한지가 알려진 것은 사실 한 한국인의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2014년 루브르 복원실에서 인턴으로 일하던 한국인 김민중 씨. 당시 일본산 화지만을 고집하던 루브르 전문가들에게 한지를 소개합니다. 그가 한지를 처음 언급했을 때 동료와 상사들은 냉랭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에 굴하지 않고 김민중 복원사는 한지의 우수성을 검증해 나갑니다. 그는 석사 논문을 쓰며 3개국의 천연종이로 여러 실험을 합니다. 노후화 테스트 4일 후 일본의 화지에서는 변형과 노후화가 나타났으며 한지는 거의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한지는 수치 안정성 1위로 김민중 복원사는 한지가 가장 뛰어난 복원력을 보였다는 것으로 논문을 발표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루브르에서는 문화재 복원에 한지를 사용하기 시작했으며 이윽고 프랑스를 비롯한 전 세계 유명 박물관을 대상으로 한지의 우수성을 알리는 콘퍼런스까지 개최하게 됩니다. 14세 때 할머니를 따라 프랑스로 건너가 정착한 김민중 복원사. 그의 행보가 감탄스러울 따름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문화재 복원에 있어서 한 수 위라 평가되는 이탈리아에서는 이미 우리 전주한지가 공식 복원용지로 인증받았습니다. 로마 카톨릭 수도사인 성 프란체스코 친필 기도문, 6세기 비잔틴 시대 복음서, 이탈리아 화가 피에르토 다 카르토나의 17세기 작품 복원에 한지가 큰 역할을 한 것이죠. 기원 후 2세기부터 4세기까지 로마 제국으로부터 박해받던 초기 기독교인들의 공동묘지인 로마 카타콤베의 벽화 복제화 37점 가운데 5점도 한지로 복원됐습니다. 이탈리아의 교황 요한 23세 박물관이 소장한 둘레 4m짜리 지구본 복원에도 경남 의령 한지가 사용됐는데요. 이 지구본은 일광과 난방열 등의 영향으로 표면이 심하게 훼손됐으나 원형으로 돼 있어 복원에 어려움을 겪던 중이었습니다. 1년에 걸쳐 복원 작업을 이끈 복원가 넬라 포지 씨는 한지는 장력이 뛰어나고 유연해서 곡선면에서도 완벽한 배접이 가능해 복원에 성공할 수 있었다며 한지의 유연함에 감탄했습니다. 이처럼 한지의 명성은 바티칸 시국까지 전해져서 저명한 카톨릭 유적은 물론 문화유산 복원에도 쓰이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인정을 받으면 전 세계적으로 품질의 우수성이 공인되는 셈이기 때문에 전 세계의 이목이 쏠렸는데요. 이 소식에 일본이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동안 일본의 화지가 미술품 복원 시장의 99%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전 세계 문화재 복원 시장은 한 해 4조 5천억 원대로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한지와 일본 화지는 생김새가 매우 흡사하지만 재질이 확연하게 다르며 한지의 내구성이 훨씬 우수하다는 것을 루브르 박물관 복원팀이 알게 되며 일본의 시장 독점에 균열이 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한 일본산 화지에서 일부 화학 성분이 발견돼 예술품 복원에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판명되면서 루브르 박물관 실무진이 자연산 한지를 소량 생산하는 한국에 공급 확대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자연산 잿물을 이용한 전통 방식은 일본에서 이미 100여 년 전에 사라졌다고 합니다. 화지를 사용한다면 오래되어 예민한 예술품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화학 성분을 감안해야 하는 것이죠. 실제로 이 사건 이후 루브르 복원팀은 한지에 큰 관심을 보이며 여러 차례 한국을 오갔습니다. 2019년 11월 18일 서울 역사박물관에서 열린 한지 컨퍼런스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문경, 괴산, 안동, 전주를 방문해 천년을 이어온 한지 제조 과정을 살펴보고 한지 장인들과 문화재 복원 작업에 한지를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작년 2월에도 루브르 박물관 학예장이 실무진과 함께 전주의 전통한지 제조 공장을 직접 방문해 그 과정을 꼼꼼하게 살펴봤다고 하고요. 앞으로 루브르에서도 복원 작업에 한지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게 될 것이라 예상되는 이유입니다. 한지 장인들은 중국, 일본도 비슷한 전통 종이를 생산하지만 한지가 훨씬 강하고 질기며 오래가고 다른 종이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루브르 김민중 복원사도 견고하면서도 유연한 한지는 복원 작업에 가장 적합한 종이라고 밝혔고요. 한지를 만드는 재료인 닥나무는 사계절이 뚜렷한 곳에서 단단하게 자라는데요. 중국이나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닥나무는 섬유질이 약해 품질이 떨어지며 일본 닥나무는 석회질에서 자라서 한지처럼 질기고 오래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A4 종이는 나무를 부숴 표백하는데 아무래도 단섬유라서 입으로 불면 통풍이 되지 않죠. 그러나 닥나무로 만든 한지는 화학약품이 아닌 천연 재료를 사용해 옛날 전통 방식으로 만들기 때문에 바람이 잘 통해 자체의 습도 조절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한지 한 장 나오기까지 손이 100번 간다고 해서 우리의 한지를 백지라고도 부르는데요. 품질이 우수한 닥나무 껍질을 삶고 세척하고 표백한 뒤 저어주고 종이를 뜨는 과정을 무수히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손이 가는 만큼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한 한지. 조선왕조실록 같은 지류 문화재는 위대한 종이 한지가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전통 한지의 우수함이 해외에서 먼저 인정받아 세계화가 코앞으로 다가온 요즘, 한지 장인들에게는 한 가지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오늘날 전통 방식으로 한지를 만드는 곳은 전국에 20여 곳밖에 안 남아서 간신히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한지 사업은 사양길이라고 할 정도로 설 곳을 잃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문풍지나 벽지로도 많이 쓰였는데 지금은 공예와 서예에 쓰일 뿐 판로도 마땅치 않습니다. 충북 무형문화재 제17호 안치용 한지장인은 3대째 한지를 만들어 오고 있는데요. 한때 직원이 20명이 넘었던 시절도 있었지만 1984년부터는 혼자 작업하고 있습니다. 주택 개량화로 인해 한지를 붙인 창호가 사라졌고 값싼 도배지와 화학 장판으로 인해 실생활 수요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안치용 장인은 매년 사비 2, 3천만 원을 들여 한지 제품을 전시하고 세미나를 진행하는 한지 축제를 7년 동안 열었지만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외부의 자금 지원이 전혀 없어 지금까지 사비로 충당해왔던 축제를 더 이상 이어갈 수 없어서입니다. 한지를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것은 둘째치고 3대째 이어온 가업이 후계자를 찾는 것도 고심이라고 합니다. 견오백 지천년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비단은 500년 가지만 종이는 1000년을 간다는 뜻으로 비단보다 더 견고한 것이 종이라는 옛 성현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종이는 바로 중국의 선지, 일본의 화지가 아닌 한국의 한지입니다.
루브르 박물관의 빛바랜 보물에 놀라운 생명력을 불어넣은 우리의 전통 한지. 외국이 먼저 발견한 우리 것의 우수함을 지금이라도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